샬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하기를 기도하고 또한 축복합니다. 오늘은 기도에 대해서 특별하게 생각해보는 세 번째 날입니다. 오늘 함께 읽고 묵상할 말씀은 요한복음 십오 장 오 절부터 팔 절 말씀입니다. 제가 말씀을 읽어봅니다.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사람이 내 안에 거하지 아니하면 가지처럼 밖에 버려져 마르나니 사람들이 그것을 모아다가 불에 던져 사르느니라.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너희가 열매를 많이 맺으면 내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요 너희는 내 제자가 되리라. 아멘. 연말 연시에는 한 번쯤은 살아온 일 년을 돌아보고 새해를 맞이합니다. 이런 모습은 신앙인들도 마찬가지입니다. 특히 신앙인들은 한 해를 돌아보며 말씀대로 살지 못한 것과 기도하지 못한 것에 대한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저는 이렇게 한 해를 마무리하는 것보다 이런 제안을 하고 싶습니다. 지난 한 해를 얼마나 바르고 제대로 살아왔는지를 자신에게 묻고 새해에는 제대로 된 삶을 살고자 하는 결심을 하기를 바라는 제안을 하고 싶습니다. 삶은 언제나 고단하고 많은 변수에 부딪히게 됩니다. 하나님은 그런 고단한 삶 속에서 하나님을 의지해서 제대로 된 바른 삶을 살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런 삶의 모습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보여주셨습니다. 주 예수는 말씀이 육신이 되어 오신 하나님이시며 동시에 사람이십니다. 주 예수의 삶은 신적인 능력을 스스로 제한하고 사람으로 수고를 통하여 하나님과 친밀한 삶의 모습을 친히 보여주셨습니다. 주 예수께서는 오랜 시간을 통하여 성경을 읽고 듣고 깨닫고 실천하시며 습관을 따라 기도하셨습니다. 말씀이신 하나님의 아들께서 우리에게 성경과 기도로 하나님 말씀의 내면화를 보여주신 것입니다. 인간 예수께서 보여주신 모습은 성경을 따라 사는 것과 기도하는 것이 하나임을 알게 합니다. 이런 말씀의 내면화는 인간 예수에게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구약의 하나님께 자신의 운명을 맡긴 신앙인이나 신약의 제자들의 삶에서도 동일하게 나타납니다. 특별히 시편 십구 편 십사 절 말씀을 읽어보면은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원자이신 여호와여, 내 입의 말과 마음의 묵상이 주님 앞에 열납되기를 원하나이다. 내 입의 말, 곧 기도일 것입니다. 그리고 마음의 묵상, 하나님 말씀을 따라 사는 삶, 생각하는 삶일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 앞에 한 가지로 열납되기를 소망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산다는 것과 하나님께 기도한다는 것의 목적은 하나님과 함께 예수 그리스도처럼 바르고 제대로 된 삶을 살기 위한 것입니다. 우리는 말씀을 실천하는 삶과 기도하는 삶을 분리해서 생각하거나 행동하지 말아야 합니다. 주 예수께서 가르쳐 주신 말씀과 기도의 관계는 주 예수 안에서 말씀의 내면화와 열매를 맺는 삶에 있음을 알려줍니다. 그것이 오늘 본문의 이야기입니다. 제가 다시 한번 읽어보면은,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사람이 내 안에 거하지 아니하면 가지처럼 밖에 버려져 마르나니 사람들이 그것을 모아다가 불에 던져 사르느니라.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너희가 열매를 많이 맺으면 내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요 너희는 내 제자가 되리라. 이 말씀은 마치 기도하는 사람들에게 모든 것을 예수 안에서 구하면 다 이루어지는 것처럼 그렇게 우리 가운데 알려줘 왔던 말씀이 들어있습니다. 특별히 칠 절 말씀 보면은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한 줄의 말씀을 요절로 생각하고 믿고 기도하지만 실제로 우리의 삶 가운데 그 기도가 다 이루어지지 않는 것도 우리는 현실적으로 경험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말씀 속에서 한 구절의 말씀의 의미가 아니라 적어도 한 단락 가운데 이 말씀을 왜 주께서 하셨는지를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의미를 조금 더 정확하게 전달하기 위해서 유진 피터슨 목사의 메시지 성경을 따라 해석한 것을 제가 한번 읽어봅니다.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다. 너희가 내게 붙어 있고 내가 너희에게 붙어 있어서 친밀하고 유기적인 관계를 이루면 틀림없이 풍성한 수확을 거둘 것이다. 그러나 내게 떨어져 있으면 너희는 아무 열매도 맺을 수 없다. 누구든지 내게서 떨어져 있는 사람은 말라 죽은 가지일 뿐이다. 사람이 그 가지를 모아다가 모닥불에 던져버린다. 그러나 너희가 내 안에 편히 머물고 내 말이 너희 안에 머물면 너희가 구하는 것은 무엇이든지 응답받고 이루어질 것을 확신해도 좋다. 이처럼 너희가 열매를 맺고 내 제자로 성숙해 갈 때 내 아버지께서 자신의 모습을 드러내 보이신다. 이 단락을 조금 더 깊이 생각해 보게 되면은 분명히 이것은 우리의 삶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의 삶을 통해서 말씀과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의 모습이 드러나는 것, 다시 말해서 하나님을 닮아가는 인격과 그 인격대로 살아가는 삶의 모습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요한복음은 초대교회의 신앙의 정립을 위한 기록의 목적을 담고 있습니다. 초대교회의 강조점은 예수님을 닮아서 예수님처럼 살아가게 하는 데 있습니다. 요한 사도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 속에서 신앙의 본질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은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말씀과 기도를 통해 열매 맺는 삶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 열매를 통하여 하나님의 성품, 즉 인격을 나타내는 제자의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 말씀의 강조점은 첫 번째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 내가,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계시는 것입니다. 그 모습을 마치 나무의 접붙임에 비유해서 예수 그리스도와 친밀하고 유기적인 관계를 이루면이라는 표현으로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것은 말씀의 내면화를 의미합니다. 두 번째는 친밀하고 유기적인 관계 속에서 말씀의 내면화 속에서 기도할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에게 이루어지는 능력을 담고 있는 씨앗과 같다는 것을 먼저 전제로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예수의 평안, 예수의 치유하는 능력, 예수의 회복, 죄의 사함을 받는 후에 죄를 소멸하는 능력, 하나님의 뜻인 정복하고 다스리며 번성하는 창조적인 삶의 능력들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열매를 맺게 합니다. 말씀은 씨앗이며 기도는 말씀을 자신 안에서 이루어지게 합니다. 이러한 일들은 말씀의 내면화와 기도 속에서 이루어지는 성령의 일하심의 결과들입니다. 종종 말씀 생활과 기도 생활을 분리해서 생각할 때가 많습니다. 말씀을 읽고 듣고 지킨다는 것과 기도한다는 것은 결코 분리될 수 없습니다. 기도가 없는 말씀 생활은 너무나 하나님의 인격을 떠나 바리새인적인 삶을 살게 될 뿐입니다. 말씀을 읽고 듣고 지키는 것이 없는 기도는 우상숭배나 기복적인 주술행위가 될 뿐입니다. 그러나 더 심각한 것은 자신이 좋아하는 몇 개의 구절만을 가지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런 모습은 오래 많이 기도할수록 자기 고집만 세지는 고집센 고집쟁이가 되어집니다. 말씀의 내면화는 예수 그리스도의 성품을 닮아가며 하나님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말씀의 내면화의 큰 유익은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순종할 수 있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말씀이 내면화되면서 나타나는 삶의 열매입니다. 내면화라는 용어가 생소할 수 있습니다. 내면화란 무언가를 정신적, 심리적으로 깊이 마음과 양심 속에 자리 잡힘을 의미합니다. 또는 그렇게 되게 하는 것을 말합니다. 내면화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주체적으로 느끼고 삶과 연결하고 창조적으로 표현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느끼는 것은 마음과 양심에서입니다. 마음과 양심 모두 내적인 감각입니다. 양심과 마음은 종종 서로 관련이 있지만 그들의 기능과 역할에는 분명한 차이가 있습니다. 양심은 개인의 판단과 행동을 지도하는 내적인 감각입니다. 양심은 옳고 그름에 대한 판단을 내리고 행동의 도덕적 결과에 대해 개인이 책임을 느끼게 하는 역할을 합니다. 양심은 개인이 자신의 행동이나 결정에 대해 후회감, 죄책감 또는 자부심을 느낄 수 있게 하는 내적인 목소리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반면에 마음은 감정과 정서의 중심으로 여겨집니다. 마음은 사랑, 기쁨, 슬픔, 분노와 같은 감정을 경험하고 표현하는 데 관여합니다. 마음은 개인의 감정과 반응과 관계를 형성하고 타인에 대한 공감과 애정을 나타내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양심은 주로 도덕적이고 윤리적인 판단과 관련이 있으며 마음은 감정이고 정서적인 반응과 관련이 있습니다. 양심은 개인이 올바른 행동을 선택하도록 이끄는 반면 마음은 개인이 감정적으로 어떻게 반응할지를 결정합니다. 양심과 마음은 서로 상호작용하며 개인의 전체적인 인격과 행동에 영향을 미칩니다. 양심과 마음의 차이를 이해하는 것은 개인의 도덕적 의사결정과 감정적 반응을 이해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양심이 올바른 행동을 하도록 지도하는 내적인 기준이라면 마음은 개인의 감정적 경험과 관계를 형성하는 중심입니다. 둘 다 개인의 삶과 행동에 중요한 역할을 하지만 그 기능과 목적은 서로 다릅니다. 말씀의 내면화는 하나님의 말씀이 자신의 마음과 양심에 깊이 자리 잡고 인격적이며 주체적으로 하나님을 느끼며 하나님에 대한 느낌을 자기 삶에 연결하며 하나님에 대한 느낌을 자신의 삶으로 창조적으로 표현하는 것입니다. 그로 인해 말씀이 육신이 되어서 우리 가운데 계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을 닮아가며 하나님의 일부로 세상을 살아가게 됩니다. 종종 우리는 구체적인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구합니다. 하나님께서 왼쪽 혹은 오른쪽으로 방향을 정해 주시기를 원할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말씀의 내면화가 이루어져 가면서 자신이 걸어갈 방향을 자신이 정하지 않게 됩니다. 그것을 또 요구하지도 않게 되어집니다. 항상 하나님과 함께 있음을 알게 되고 그 동행 속에서 내가 무엇을 행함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룰지를 생각합니다. 기도는 말씀의 내면화에 있어서 무엇보다 강력한 역할을 합니다. 엄마의 뱃속에서 십 개월을 있던 아기가 세상에 태어났습니다. 그 아기의 입장을 생각해 보십시다. 아기에게 엄마는 본능적으로 찾는 대상입니다. 그러나 낯선 존재입니다. 아기는 단순한 몇 가지의 행동으로 자신의 필요와 의사를 표현합니다. 동시에 엄마는 아기에게 다양한 표정과 반응 그리고 요구에 대한 응답을 보냅니다. 이미 과학적으로 알려져 있지만 이런 영아기의 엄마에 대한 느낌은 아기가 자라고 성인이 되어도 어머니라는 특별한 대상을 만듭니다. 그리고 어머니에 대한 무한한 신뢰와 기대 그리고 보응의 삶을 살게 합니다. 어머니의 모성애가 내면화된 것입니다. 오늘 읽으신 본문 가운데에서 두 개의 구절, 먼저 오 절에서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니라. 그리고 칠 절의 말씀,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이 두 구절의 말씀을 통하여서 예수님처럼 되어가는 것은 말씀의 내면화입니다. 마치 태아가 어머니의 몸속에 갓 태어난 아기가 어미의 품속에 있는 모습입니다. 이 모습에서 어머니의 목숨을 건 돌봄이 있음을 기억하십시오. 이처럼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 말씀의 내면화를 이루는 성장과 성숙의 삶을 사는 사람들을 그렇게 돌보십니다. 그래서 영과 육, 환경과 관계, 과거와 미래 속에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의 모습을 이루게 하십니다. 말씀의 내면화는 결코 빨리 쉽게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오랜 시간 성경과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과 더 깊이 사귀는 것입니다. 그로 인해 하나님과의 견고한 관계 속에서 모든 갈등을 뛰어넘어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는 삶을 살아가게 합니다. 이제 자신이 이미 하나님 안에 있음을 믿으며 주여 나로 하여금 말씀을 깨달아 알게 하시며 그 말씀을 이루는 삶을 살게 하소서라고 기도하며 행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삶 가운데에서 내 안에서 그 말씀이 돌보는 놀라운 은총을 경험하는 나의 영혼들을 느낄 수 있는 귀한 삶이 될 수 있기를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